안녕하세요. 쉽고 재미있는 문법 하루 영문법의 블리사쌤입니다. 자, 오늘 배울 문법은 팔품사인데요. 자, 품사의 뜻부터 알아보면 품사는 각각의 단어를 기능에 따라 나눈 것으로 영어에는 다음과 같이 8개의 품사가 있습니다. 자, 8개의 품사 하나씩 살펴볼게요. 형용사, 명사, 대명사, 접속사, 전치사, 부사, 감탄사, 동사. 자, 이렇게 8개가 있는데 자, 이 8개를 어떻게 외우냐? 앞에 글자를 따면 됩니다. 형, 명, 대접, 전부, 감동. 자, 옆에다가 한번 적어볼게요. 형, 명대접, 전부, 감동. 자, 세 번만 같이 따라해 봅시다. 형, 명대접, 전부, 감동. 형, 명대접, 전부, 감동. 한 번 더. 형, 명대접, 전부, 감동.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가볼게요. 명사란 이름명에 말사를 써서 이름을 지칭하는 품사라는 뜻입니다. 읽어보자면 사람, 사물, 장소 등 모든 것에 붙여진 이름이다. 자, 모든 것에 붙여진 이름이다에 밑줄 쳐주세요. 자, 예를 들면 분리사, 펜, 지우개, 책상, 학생, 선생님 이런 게 다 명사가 될 수 있겠죠. 자, 영어로 예시 한번 봐볼게요. Book, cheese, dog, flower, student 등등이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장에서 명사 한번 찾아볼까요? Belisa is a teacher. 블리사는 선생님이다. 명사죠. 그 다음, a book is on the table. 책은 테이블 위에 있다. 책은 테이블 위에 있다. 그래서 book이랑 테이블이 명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명사까지 같이 갈게요. 자, 대명사는 대신할 때에 명사를 써서 명사를 대신해주는 품사입니다. 읽어보자면 앞에 나온 명사를 반복해서 쓰지 않기 위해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말이다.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말이다. 밑줄. 자, 그래서 예를 들자면 블리사는 선생님이다. 그녀는 예쁘다. 여기 뒤에서 그녀는 다시 분리사를 반복해서 쓰지 않았죠. 하나 더 들자면 톰은 잘생겼다. 그의 형은 더 잘생겼다. 자, 뒤에 지금 그는 톰을 다시 한번 쓰지 않고 그로 받아쳤죠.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게 바로 대명사입니다. 영어로 예시 보자면 I, you, he, she, they, your, it.
등등이 있습니다. 자, 인칭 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다음 강의에 더 자세하게 올릴 예정입니다. 자, 예시 한번 봐볼게요. Tom has a pen. He loves it. 톰은 펜을 하나 가지고 있다. 그는 그것을 좋아한다. 여기서 지금 톰을 받은 게 he죠. 그 다음에 펜을 받은 게 뭐예요? it이죠. 그래서 he와 it이 대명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 Sally and Amy like to play. Sally와 Amy는 노는 것을 좋아한다. I don't like them. 나는 그들을 좋아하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 셀리와 에이미 복수 명사죠. 얘를 뭘로 받았어요? 지금 them으로 받았어요. 나는 셀리와 에이미를 좋아하지 않는다. 다음은 동사입니다. 동사는 사람, 동물, 사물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여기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에 밑줄 쳐주세요. 예를 들면 좋아하다, 춤추다, 가르치다, 배우다 이렇게 다로 끝나는 게 동사입니다. Like, play, study, walk, eat, watch. 좋아하다, 놀다, 공부하다, 걷다, 먹다, 보다. 다로 끝난다. 써주세요. 자, 다음 예시에서 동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We like to study English. 자, 동사 like입니다. 우리는 공부하는 것을 좋아한다. 좋아한다로 끝났죠. 혹시나 study를 동사로 체크하신 분들, 동사 앞에 to가 있으면 더 이상 동사가 아닙니다. 자, 이거는 to부정사라고 하는 친구인데 이 to부정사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have pencils. 그들은 연필들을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 have가 동사죠. 그 다음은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는 명사의 색깔이나 모양, 크기, 성질 등을 나타내는 말로 명사나 대명사를 꾸미거나 보충 설명한다. 명사나 대명사를 꾸미거나 보충 설명한다. 밑줄 쳐주세요. 옆에다가 명사 수식. 자, 보충 설명하는 거는 보어라고 합니다. 자, 보어라고 적어주세요. 자, 예시를 들자면 tall, short, beautiful, red, large, small, smart. 큰, 짧은, 아름다운, 빨간, 거대한, 작은, 똑똑한. 자, 뭘로 끝나죠? 다 니은으로 끝납니다. 자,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하거나 보충 설명을 해주는 역할이고 니은으로 끝납니다. 다음 문장에서 형용사 한번 찾아볼게요. I have a red pen. 자, red가 빨간이란 뜻이죠. 뭘 꾸며주고 있어요? 펜을 꾸며주고 있어요. 펜이란 명사를 수식하니까 옆에다가 명사 수식 적어주세요.
나는 빨간 펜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 look at the beautiful sky. 보세요. 그 아름다운 하늘을. 하늘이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으니 beautiful은 마찬가지로 명사 수식입니다. 그 다음 she's pretty. 형용사는 뭘까요? 예쁜이라는 pretty죠. 자, 얘는 뒤에 명사 있나요? 없죠. 뭘 지금 보충 설명해주고 있어요? She, 그녀의 성질이나 상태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죠. 그녀의 성질이나 상태가 예쁜 거잖아요. 그쵸? 보어 적어주세요. 자, 그 다음 he's angry. 마찬가지로 angry, 화난이라는 형용사인데 그의 성질이나 상태가 어때요? 화가 났죠? 보어 적어주세요. 다음은 부사입니다. 부사는 시간, 장소, 방법, 정도, 빈도 등을 나타내는 말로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꾸며줍니다. 자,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 밑줄. 옆에다가 적어주세요. 수식의 달인. 즉, 부사는 명사 빼고 전부 다 수식합니다. 왜요? 명사는 형용사가 수식해주니까. 적어주세요. 명사 빼고 수식. 자, 보통 어떻게 생겼냐면 부사는 형용사 뒤에 ly를 붙인 형태입니다. slow, 느린, slowly, 느리게, careful, 조심스러운, carefully, 조심스럽게, quiet, 조용한, quietly, 조용하게, wise, 현명한, wisely, 현명하게. 그 다음 very, 매우죠. So, 너무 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에서 부사 한번 찾아볼게요. She usually walks slowly. 그녀는 보통, 자, 빈도를 나타냅니다. 대개, 보통. 자, 보통이라는 빈도부사입니다. 빈도를 나타내는 빈도부사. 걷습니다. 어떻게? slowly, 느리게. 자, 이 느리게가 뭘 꾸며주고 있어요? 걷는다를 꾸며주고 있죠. 동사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보통 느리게 걷습니다. 자, 그 다음 he is very kind. 그는 매우 친절하다. very가 뭘 꾸며주고 있나요? kind라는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죠. 여기는 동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전치사. 전치사는 앞전, 둘치, 말사로 앞에 위치하는 품사입니다. 무슨 어디 품사 앞에 올까요? 전치사는 항상 명사 앞에 옵니다.
적어주시고요. 자, 명사나 대명사 앞에서 시간, 장소, 방법 등의 뜻을 더해주는 말. 명사나 대명사 앞에서 밑줄. 자, 예시 볼게요. At, on, in, under, for, during, by, with, to. 자, at은 점을 찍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특정한 장소 또는 특정한 시간, 점이라고 생각하면 뭐뭐에, on, 뭐뭐 위에. 자, 표면 위에 있는 걸 on이라고 합니다. In, 어디 어디 안에, under, 뭐뭐 밑에, 아래에, for, during, 뭐뭐 동안에, by, 뭐뭐 옆에 또는 뭐뭐까지, 자, with, 뭐뭐와 함께, 그 다음 to, 뭐뭐 쪽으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에서 전치사 한번 찾아볼게요. He goes to the school by bus. 그는 갑니다. 어디 쪽으로? 학교 쪽으로. 뭘 타고? 버스를 타고. 이렇게 by 다음에 운송수단이 나오면 뭐뭇을 타고 라는 뜻이 됩니다. He goes to school by subway. 그는 학교에 지하철을 타고 갑니다. He goes to school by walk. 그는 학교에 걸어서 갑니다. 이런 식으로 응용하면 되겠죠. 그 다음 문장. I usually do my homework at 7 p.m. 나는 보통 빈도부사죠. 합니다. 내 숙제를 몇 시에? 7시. 딱 정확히 7시에 보통 숙제를 시작하는 말이에요. At. 정확한 시간을 말하는 전치사입니다. 다음은 접속사입니다. 접속사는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해 주는 말입니다. 자, 단어는 단어 한 개죠. 예를 들면 a boy 단어입니다. 구는 두 단어 이상이에요. 예를 들면 a boy 또는 the boy가 두 단어 이상이죠. 그래서 구. 그다음 절은 주어와 동사까지 포함하는 게 절입니다. 그래서 I like him. 나는 그를 좋아해. 주어와 동사까지 포함하고 있죠. 이거를 절이라고 합니다. 해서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이어주는 말을 접속사라고 합니다. 예시 볼게요. And, but, or, so, because, if. 그리고 그러나 또는 그래서, 왜냐하면, 만약. 자, Tom and I like her. 톰과 나는 그녀를 좋아한다. 지금 톰과 나, 단어와 단어를 연결해주고 있죠. 그 다음 because he's handsome, I love him. 자, 왜냐하면 그가 잘생겼기 때문에 나는 그를 좋아한다. 지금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고 있어요. 그가 잘생겼기 때문에 나는 그를 좋아한다. 지금 뒤에 주어, 동사 있고 주어, 동사 있죠. 즉 얘는 절과 절을 연결해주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감탄사입니다. 감탄사란 말하는 사람이 기쁨, 슬픔, 놀람 등의 감정을 표현해주는 말이에요. Wow, wow, oops, 이런, ick, oh, hooray, hooray는 만세라는 뜻이죠. 자, 다음 문장에서 감탄사 한번 찾아볼게요. Wow, it is really huge. 와, 그것은 정말로 크다. Oops, I forgot it. 이런, 나 그것 잊어버렸다. Forgot은 forget의 과거형이죠. 잊어버리다. 이런, 나 그거 잊어버렸어. 자, 이상으로 형, 명대접, 전부, 감동 8품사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이제 문제 풀러 가보실까요?